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유튜브 와우. 오늘은 성대모사 대회 할 거야. 스텝 잭잭스. 성대모사 연습할 사람만 여기 한번 드러나 보자.
어떤 성대모사 연습하려 들어가셨죠?
BJ 임다님이요.
임다 스텝.
임다 스텝. 비슷한가요?
네, 똑같네요.
비슷하네.
감사합니다.
헤어진 거 축하해 너 루비루.
루비로 맞기 전에 나가세요.
쇼미더머니 시즌6 이번 우승자는 바로
바로 나가세요. 자, 다음 분 만나보죠. 바로 나가세요.
싹다이 넘버 BJ.
자, 한국어로 하세요. 한국어로. 자, 태국어 패치가 되어 있거든요, 지금.
싹다이 넘버 BJ.
사타마야 좀 BJ. 사타말라가 say BJ. 이게 지금 태국어인데 한국어 패치해서 다시 들어오세요. 귀신한테 도망가는 소리니 하세요. 뭐 코감기 걸렸어요? 뭐 이렇게 훌쩍대. 다음은 사수캐씨 만나보도록 하죠.
음치도리 음치도리 음짝짝.
나가 나가 나가!
알았어.
자, 다음 하이머딩거님 들어보죠.
질소와 엔트로피 영원한 순환이죠. 유레카.
오케이, 인정. 자, 갈래님 하세요.
여수 밤바다.
자, 여기 하이머딩거하고 여수 밤바다 둘이 대화 좀 나누세요.
원하는 게 뭐야?
여수 밤바다.
내 이론에 따르면 강태가 정답이에요.
강태 밤바다.
<laughs> 저기요, 저 밤바다씨.
예, 말씀하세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너 맞구나 광미양. 너 맞구나 광미양. 너 맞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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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미양. 너 맞구나 광미양.
뭘 맞아.
너 맞구나 광미양.
뭐가 맞아! 맞기 전에 나가세요. 네, 나가세요. 나가세요. 촉촉거리지 말고 나가세요. 촉촉하게 한 대 맞기 전에. 정치인들님 하세요.
저희 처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저희 딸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장관님, 홍준표입니다. 그건 아니죠. 사퇴하십시오.
장관님, 안철수입니다. 그만하십시오.
다 했어요?
네.
그 맨 처음에 하신 분이 어떤 분이시죠?
저는 조국입니다.
아, 그렇죠. 조국님. 이제 랭가님 하세요.
오늘 밤!
저기
오늘 밤 바다도 저 달이 너무 처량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정. 자, 다음은 희선이. 오, 김희선 씨인가요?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아, 이거를 하려고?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아버지 어디 가셨다고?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여기 저기 조국 선생님 얘기 좀 나누세요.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저희 딸은 가지 않았습니다.
미국 가셨냐면 미국 가셨어! 이 개새끼야!
십시오.
저기 저 조국 장관님.
네.
예. 저분 하시는 말씀이 사실인가요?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가신 적이 없으시다는데 아버님께서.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다고
저기 왜 욕을 하세요? 아까부터 자꾸.
이기철 개새끼야! 우리 아버지
<laughs> 왜 자꾸, 아니 왜 그분 따님이 아니신가 보네. 죄송해요. 제가 몰랐네요. 죄송합니다. 예, 넘어갈게요 그러면. 예, 아유. 자, 욕바지님 하세요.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희선아.
미국 가셨다고 이 개씹쌍년의 대가리 머머리 깎아가지고 이 대가리 눈깔 뽑아버린 씹새끼야!
내 인내심을 시험하.
옌병 소병에 갈아버린 개쌍년의 새끼야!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다고 이 대가리 빡빡이 머머리 개새끼야!
아니 왜 그래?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희선이. <laughs> 자, 다음 기철이 들어왔네요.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이기철 이 개새끼야! 고속도로로 머리 빌려가지고 여친한테 차여가지고 대가리 머머리 씹새끼야! 니네 아버지.
왜 패드립을 하고 그래? 아유, 무슨 공룡이 들어왔어. 여보세요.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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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예? 뭐라고요? 뭐. 알았어요. 크롱 나가세요. 다음 왈왈님 만나보도록 하죠. 나가세요, 나가세요. 자, 다음 편돌이 유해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담배 하나만 주세요.
말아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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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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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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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줄까 이거?
<laughs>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응?
기생충님 만나보겠습니다. 하세요.
가만 보면 김기사 그 양반이 선을 넘을 듯 안 넘을 듯 하면서 결국엔 안 넘는단 말이야. 그거 인정?
안녕하세요. 저 여기서 가정부하던 사람인데요. 저 잠깐만 들어가도 될까요?
네, 여기까지.
오케이, 통과. 뽀짝 임다님께서 유선균 같다라고 하는데, 아니, 이선균이에요. 알겠죠? 유선균이야. 이거 뭐 유산균도 아니고 뭐야? 아라빈이 들어왔는데, 와, 이거 진짜 잘 살리면 완전 웃길 수 있어요. 아라빈 1등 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정말 좋습니다. 자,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아라빈, let's go!
뭘 둘레야, 뭐가 둘레야 임마. 이제 그만 나가둘래? 저그님 하세요. 입냄새 나요. 나가세요. 하세요.
야, 이 개년아. 우리 아버진 중국 가셨어.
희선이 라이벌 너 괜찮겠어? 희선이가 엄청 빡센데 괜찮겠니?
개년아! 우리 아버지 중국 가셨어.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염병 실병 버리 개쌍년 꽂아버려가지고 똥구멍에 똥구멍에 다 뻑가야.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다고 이 단방에다 머리에다 팍 박아버리 씨부랄려나.
야, 됐고, 저 우리 렌가 공연 좀 한번 보자. 렌가 공연 준비하고. 자, 렌가 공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바라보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부부젤라님 하세요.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다시. 알았어. 예선 통과. 다음은 함정명박님 만나보겠습니다. 하세요. 아, 부부젤라! 아, 잘 들었습니다. 어마어마하네. 아, 잘 들었습니다. 희선이.
미국 가셨어, 우리 아버지.
알았어. 알았고, 너 너무 시끄러워. 그러니까 좀 조용히 좀 해. 알았어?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야, 너 목소리 좋다. 야, 다시 한번 해봐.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야. 한 번 더 해주면 안 되냐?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마지막 한 번만 더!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뭐가 팽년아! 와! 이노의 손님, 이노의 손님, 임다 젖꼭지 좀 빨아보겠습니다요. 메론 맛이다!
예선 통과. 본선 시작합니다. 네, 자, 정치인들이 어떤 거 준비했죠?
예, 조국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말 성대모사를 잘하시는 분들이 많구나. 예, 나는 안 되겠구나. 아마 저희 처와 자식도 같은 심정일 겁니다. 돈을 못 받을 것 같습니다.
아니 장관님, 그게 무슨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입니까? 예? 말이 되는 소리라십시오. 예? 열심히 해서 돈 받아야죠.
철수입니다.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나약한 소리입니까? 힘내십시오. 돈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도리입니다. 그러면 주시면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희선이 어떤 거 준비했어요? 이기철, 희선이 패싸움. 자, 시작하세요.
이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뭐? 너 대가리 부셔버릴 거야. 우리 아버지 미국 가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함정 명박님 하세요. 아이고, 잘했는데. 명박이 같은 친구들은 원래 했던 대로 했으면은 그냥 됐는데, 니네들 1등 할 수도 있는데 왜 억지로 짜내가지고. 오늘의 1등은요, 희선이님께서 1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대 잭잭스.